아이유, 가요계와 연기계에서 빛나는 여정. 짧고 가벼운 몸매를 지닌 고추 미녀 아이유는 한국 연예계에서 엄청난 성과를 거두었습니다. 다양한 연기력으로 가요계를 장악하며 수많은 권위 있는 상을 수상한 아이유는 이 시대의 가장 성공적인 한국 가수, 작곡가, 배우 중 한 명으로 자리매김했습니다. 아이유의 럭셔리하고 화려한 카메라 뒤의 삶을 살펴보면 그녀의 놀라운 성과들이 더욱 돋보입니다. 이천십이 년부터 이천십육 년까지 오 년 연속 포브스 코리아의 셀레브리티 파워 사십 목록에 오른 아이유는 Strawberry Moon, Lilac, Eight, Celebrity, Boo, Hey 등 다수의 히트곡을 선보였습니다. 이천이십삼 년에는 방탄소년단 멤버 에스유지에이와 협업한 People 피티투로 빌보드 디지털 Song Sales 일 위에 올랐습니다. 또한 이천이십사 년 싱글 Love Wins All은 한국 음악 차트에서 일 위로 데뷔하며 새로운 기록을 세웠습니다. 이 성과는 멜론 차트에서 방탄소년단의 Yet to Come이 달성한 성과에 비견될 만합니다. 아이유는 또한 많은 한국 인기 영화와 티비 프로그램에 출연해 높은 평가를 받고 널리 인정받고 있습니다. 여기에는 달의 연인 보보경심려, 나의 아저씨, 호텔 델루나, 하트의 그늘, 브로커 등이 포함됩니다. 이천이십삼 년 사월 개봉한 영화 드림은 개봉 후 오십 일 만에 박스오피스 일 위를 차지하며 큰 인기를 끌었습니다. 그녀가 가장 기다려온 연기 프로젝트인 인생이 감귤을 줄 때는 꽃미남 배우 박보검과 함께 출연하며 이천이십사 년 넷플릭스를 통해 공개될 예정입니다. 음악평론가 김은지 씨는 아이유는 단순한 가수나 배우를 넘어 한국 음악과 연기계에서 독보적인 위치를 차지하고 있다. 그녀의 음악적 감성과 연기력은 많은 이들에게 깊은 감동을 준다고 말했습니다. 문화평론가 이정훈 씨는 아이유의 음악과 연기는 시대를 초월한 매력을 지니고 있다. 그녀의 작품은 언제나 대중에게 큰 울림을 주며 앞으로도 그 영향력은 계속될 것이라고 평가했습니다. 영화평론가 박수진 씨는 아이유의 연기력은 영화와 드라마에서 모두 빛난다. 그녀의 섬세한 감정 표현과 자연스러운 연기는 관객들에게 깊은 인상을 남긴다고 말했습니다. 또한 드라마 제작자 정민우 씨는 아이유는 다양한 역할을 소화할 수 있는 능력을 지닌 배우다. 그녀의 연기력은 앞으로도 많은 작품에서 기대할 만하다고 덧붙였습니다. 아이유의 성공 비결 중 하나는 어려운 어린 시절을 딛고 일어선 강한 의지입니다. 가수 아이유는 천구백구십삼 년 오월 십육일 태어나 황소 자리에 속하며 중국 달력에 따르면 수탈계 해에 태어났습니다. 어려운 환경에서도 굳굳이 꿈을 향해 나아가며 가난한 소녀에서 부자가 된 전형적인 성공 스토리를 쓴 아이유는 많은 이들에게 영감을 주고 있습니다.
아이유의 여정은 아직 끝나지 않았습니다. 앞으로 그녀가 선보일 음악과 연기, 그리고 다양한 활동에 많은 기대와 관심이 모아지고 있습니다. 아이유의 성공적인 여정과 앞으로의 행보를 응원합니다. 아이유, 역경을 딛고 성공을 이룬 K-팝 아이콘의 이야기. 아이유는 과거를 회상하며 초등학교 시절 바퀴벌레 사이에서 살아남는 데 익숙해져 맨손으로도 바퀴벌레를 죽일 수 있었다고 강조하기도 했습니다. 그녀의 이러한 회상은 그녀가 겪어온 역경과 힘든 시기를 잘 보여줍니다. 아이유는 이천십삼 년 인기 드라마 최고다 이순신에서 이순신 역을 맡았으며 이 드라마의 캐릭터처럼 그녀 역시 데뷔 전 가짜 연예기획사의 사기를 당한 경험이 있습니다. 이천십삼 년 오월 예능 프로그램 해피투게더에 출연한 아이유는 가수 데뷔를 열망하던 시기에 가짜 연예기획사 피해를 입었다고 폭로했습니다. 아이유는 데뷔 전 사실 사기를 여러 번 당했다. 보통 회사에서 돈을 요구하면 사기를 치고 있다는 신호다. 안타깝게도 그런 회사 세 곳의 함정에 나도 모르게 빠져들었다고 말하며 그녀가 겪은 어려움을 털어놓았습니다. 이러한 회사들은 최대 삼백만 원까지 요구하며 높은 수수료를 지불하지 않으면 작은 역할이나 추가 작업만 제공하는 경우가 많았습니다. 결국 아이유는 이 사기꾼들에게 상당한 돈을 잃고 말았습니다. 아이유의 여정은 도전과 거절로 가득 차 있었습니다. 모든 여정이 그렇듯이 스타 가수인 아이유도 연예계로부터 많은 거절을 당해야 했습니다. 그녀의 이러한 경험은 현재 그녀가 이룬 성공의 밑바탕이 되었습니다. 음악평론가 김원지 씨는 아이유의 성공은 그녀의 끊임없는 노력과 강한 의지 덕분이다. 그녀는 어려운 상황에서도 꿈을 포기하지 않았고 결국 자신의 자리를 만들어냈다고 말했습니다. 문화평론가 이정훈 씨는 아이유의 이야기는 많은 사람들에게 영감을 준다. 그녀의 음악과 연기는 항상 진정성과 열정으로 가득 차 있다고 평가했습니다. 연예기획사 관계자 박수진 씨는 아이유의 경험은 많은 연습생들에게 경각심을 줄 뿐만 아니라 그녀의 성공이 얼마나 값진 것인지를 보여준다고 전했습니다. 또한 가수이자 프로듀서인 정민우 씨는 아이유는 그 어떤 역경에도 굴하지 않고 자신의 길을 걸어왔다. 그녀의 성공은 단순한 운이 아닌 그녀의 실력과 노력의 결과라고 덧붙였습니다. 아이유는 이러한 어려운 경험들을 딛고 한국을 대표하는 K-팝 아이콘으로 자리매김했습니다. 그녀의 음악과 연기는 많은 이들에게 감동을 주며 앞으로도 그녀의 활동에 많은 기대와 응원이 모아지고 있습니다. 아이유의 여정은 여전히 진행 중이며 그녀의 다음 행보가 더욱 기대됩니다.